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을 마치 묘수풀이 푸는 것처럼 처음처럼 아닙니다. 처음처럼은 쇠주잖아요. 쇠주 생각나나요? 자, 여기서 요거 잡았습니다. 이거 잘못 먹으면요, 요거 빼서 장에 차주고요. 그러니까 요거 두툼하게 이쪽에 세우면서 포를 달라니까 요거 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먹는 분인데 여기서 이걸 쳐버렸어요. 야, 그러니까 이게 또 위험하니까 이제는 요거 가가쳤거든요. 여기서 이걸 칩니다. 뭐들 이걸. 야, 요거 말을 치니까 이걸 잡았습니다. 포를 잡았는데 여기서 여러분 뭘 하나 이거 먹고 장 불면서 뭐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시는 건가요? 뭐 이렇게 해도 이게 좋잖아. 네. 자, 그러면 상 나가서 이걸 달라고 그러면 여기서 말이죠. 우리 공부 많이 했잖아요. 네. 뭐예요? 이거는 아니에요. 요거 보신 분 그래도 고수라고 그래야지. 네. 요거죠. 자, 먹으면 장군에 포가 있으니까 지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두면 돼. 들어가면 맨포 잡으니까.